다민족 선교는 특히 세 가지 운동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인데 굉장히 큰 우상들이죠. 이걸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다는 말이냐? 에, 여러분들이. 에, 기도 전도 성경하는 많은 분들이 꼭이 부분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So prayer, missions, 지금 현재 어, 이 세계화가 세 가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right yeah, 이 세계화에 진행 중입니다. 예, right yeah, 지금도 어이 사장이 말이죠, 절묘하게 4동영 13장, 16장, 19장을 이렇게 진행해 나와버려요. So 뭐, 어느 정도인가 하니까 어, 이제 문화, 영화 다 파고들었기 때문에 이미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부모님들은 답답하지만, 지금 어쩔 수가 없고요. 그래서 이제 미국에는 아이들이 없는 게 아니고요. 예배당에 들어와서 앉을 수 있는 영적 자세가 안돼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요. 될수 있으면 어, 여러분 특별한 목표 없는 이상은 어, 분들 유학 보내지 마라 그렇게 부탁하고 싶어요. 정말 100% 다른 또 확실하다 하지 않을 경우. Sure talent, 어, 거의 다요. 어, 지금 그 나라에서 세계 전 세계 똑같습니다. 어. 기도도 할수 없는 상황에 돼다 그렇게 볼수 있습니까? 하지만100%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심각하게 문어져 가서 이제는 그 정도가 아니고 어막 길에 막 나돌아다니고요. 예배당에 와서 멀쩡한 아이가 그냥 드러누워서 이렇게 남이 보면 이상하잖아요. 이상하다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and so seriously right now their lives are broken down around i t they're just wandering on the streets there are even some kids who come into the sanctuary and they're just lying on the pews but they don't even know that that's strange. 어 심지어 막그 그 교회 같은 데 왔어요 뒤 뒤에 숨어서 마약 나누기도 합니다. So some of them will even show up at church and behind the scenes they're passing out drugs. 아, 그래서 막뭐 이제는 또어또 어, 사상 또 정치인들도 사상이란 게 있거든요 인권 이게 어, 자꾸보이 얘기하면서 어, 성차별하지 마라. 막 이렇게 나오네. And politicians right now, because of their ideologies, they're saying that oh, we should not discriminate them, especially in talking about human rights. 동성연애 하든 마든 뭐왜 성차별하냐, 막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They say whether people are homosexuals or not, why are we having? We should have gender equality. 우리도 어떤 학교서는요 성차별, 남자 여자 차별하지 마라. 이제 기숙사 한 방에 다 같이 지분들. And so there are even some schools that say that t h e r e should be gender equality. And so that's why they put the co-ed dorms and the men and women are in there together. 아, 어, 내가 그 얘기했더니, 어떤 남았으니, 그, 그런 학교 어디입니까 가고 싶다고. Oh, 지금 뭐, 그런 식으로 갑니다. Kind of 이렇게 해서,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So 에, 완전히, 한금지대만 찾았어요. 사각지대를 만들고 재앙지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옛날 얘기 아니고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아까 얘기했죠. 창세기 3장, 6장, 11장에서 나온 사단의 전략은 문화화되기 때문에. 즉각 세계화됩니다. 즉각 세계화됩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참뭐 어떻게 보면 이제 이데들 인제 삶을 어떻게 변화하면요 말씀만 붙잡으면 우리가 말하는 게 옛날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니 뭐, 그 뭐, 뭐 섹스 파티 다 하는 건 내가 뭐 사람들이 옛날 사람들이야 이렇게 느끼진 마. 아이 옛날 그뭐섹이사람들 마. 아 파티 뭐다 하는 건내뭐그렇게 느끼진 어? 마. 그 아하느끼 이렇게 이제 이해 되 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 여러분 이 진짜 언약 없이 어디 를 간다 온다. 저는 참 인도 받는 거, 아 니라고 생각 해요. 그런데 제가 얘 기를 잘 녹음 해놓서 연주 했 다가 나중 에 진짜 깨달 을 겁니다. 그때 는좀늦 어요. 그래서 하나님 이, 이 전도와 선교는 같은 건데 선교는 좀 멀리 있다는 걸 우리 눈에 보기에 전도는 가까이 있다는 거 차이밖에 없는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타임이 같아요. That very close to you, 이 전도 선교 언약을 붙잡고는 지금 하나님은 말씀과 모든 저주와 성령의 능력이 해결한 역사로. 성삼이 하나님의 비밀이로 움 right right well 그래서 이언약을 항상 붙잡고 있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배경이 천국입니다. 그래서 그제서야 하늘 군대를 보내신다. 왜 그렇습니까? 전쟁을 해야 되니까. 전쟁이 되니까 하나님은 군대를 선다. 이때 선다라는 그리고 지금도 이루어지는 일이 뭔가 하니까 우리에게는 그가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주십니다. 신꼭 기억해야 됩니다. So 여러분이 여기서 기도하고 계시는데 전 세계로 전달됩니다. 권세는. Right now, 이게 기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는 전도 성교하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축복받는 이전에 지금부터 중요한 것을 이제 확인하게 돼요. So so realize, 여러분이 세계 선교 때문에 이 축복을 누리고 있으면 가장 중요한 게 확인이 되 y o 뭐가 어렵다 i 다 그런 단계가 아니고 딱확인 m 되 s s 정확한 현실이 보이죠. 현실은 어려운 겁니다. Now, 그렇죠. So? 현실이 보이는데 여러분 이 현실을 막 이렇게 막 견디지 못해요. You reality, careful, 네. 가장 어려운 현실 앞에 대부분의 렘넌트들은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이라면 현실은 현실이지 사실이 아닙니다. Prayer, 누가 누명을 씌우시라도 이단만 들면은요. 이단되는 거예요. 그는 사실이 아니에요. 현실이지. 그렇죠? 누가 거짓말해서 감옥서 보내면요. 나중에 나오겠지만 감옥에서 간건 현실이에요. 사실이 아닐 수 있어요. 여러분이 복음 깨닫고 기도하기 시작하면 금방 보입니다. 그 사실도 사실이 아니에요. 진실은 따로 있어요. 진실은 따로 있다니까요. 뭐 옛날에는 별 죄가 안돼 지금 큰 죄가 되어 진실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래이사람 so 권력이 있을 때 아무 죄가 안돼 없으면 님 죄가 되는 거예요 power, 그렇죠 all, 그 진실은 no 따로 있어 so 우리 믿는 언제든지 기도하면 그걸 볼또 진실도 진실 아니에요 see, truth, 영적 사실은 진짜 따로 있어요. And really there is a separate spiritual facts. 이때에 이 영적 사실을 보면요, 그 사람들이 그럴 수밖에 없는 어림 속에 빠져 있는. 거예요. Time, facts, no 이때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이 따고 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에 꼭은약 잡고 있는 이 기도 시간이. 지금 진행 중에 있는 겁니다. These three things are taking place. 절대 의심하지 말아요. And so, don't doubt that at all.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을 이루고 계십니다. Now, 하나님은 지금도 구원을 이루고 계십니다. Now, 하나님은 지금도 기도에 응답하고 and 계십니다. 그렇지요. 성삼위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언약 부자군이 시간에 하나님은 하늘 군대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으로 파송하십니다. 여러분이 가야 되는 이유는 여러분이 가기만 하면 허감근세는 결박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배드리는 거고 집에서 누워서 예배드리는 거 다릅니다. 굉장한 권세가요. 허감근세 결박되는 역사였나요? 자, 왜 그렇습니까? 지금 많은 유대인과 종교인이 모르는 것몇 가지 있습니다. 그래 이런 거 걱정할 필요 없어요. 모르는 사람 무식해서 그래요. 전 세계의 종교인이 모르는 거 있습니다. 전 세계의 강대국과 성공자와 지도자가 모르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걱정하나 떨 필요는 없습니다. 유대인은 원죄가 뭔지를 몰라요. 그렇죠. 아니 대부분 종교인들 원죄가 뭔지 모릅니다. 저 민병한 목사 그런 얘기했죠. 한번 보세요. 확인 내가 안해 봤는데 어린 아이가 태어나 죽으면 죄가 안 간다는 거예요. Well, I think i the w r e v e r h o s p i w a n was saying that. You can go and confirm it. But he said that when a young child is born and the child dies, they will not go to hell. 왜냐? 죄 짓기 없더 이거. w h y because there's no sin that that child committed. 정말 신학 잘못된 겁니다. That he really studied theology incorrectly. 아담이로 태어나면서 원죄를 가리. But 그렇죠. w o is born is born with original sin. 아니, 살다 큰방 죽은데 1초를 살아

아버지가 아담의 원죄가 그대로 다흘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시다 그거예요. 그래서 실제 그리스도를 모른다는 말이에요. So 여러분 그리스도 얼마 끝입니다. You know Christ, 그리스도를 모르니까요, 저기 있는 힘을 모르잖아요. Christ, 그리스도 알면 거기는 힘을 이어어마마한 힘이거든요. 사단을 깨뜨는 왕이요. 제앙을 <람이> 무너뜨린 제사장이요, 모든 흑암의 길을 열은 선지자라그 말이에요. 그래서 사단 지옥 비경 저주를 완전히 제앙을 물리친 이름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왜냐하 제일 주의해야 될 부분이 그게요. 여러분이 말이죠. 영적으로 힘 없어지면 안됩니다. 이 유대인은 영적 힘 하나도 없어요. 자, 전 세계 지도자들이 모르는 게 뭡니까? 우상이 뭔지를 몰라요. 모르잖아요. 그리고 엄청 만든다니까. 종교가 뭔지도 모르고 그러니 영적 문제가 뭔지 모릅니다. 전 세계 영적 문제 왔는데 왜 왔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Problems, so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This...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데 어머니가 돌아가셨다. 한국에 와서 아버지 총 맞고 돌아가셨다. 그 영적으로 이상한 상태 왔을 것이다. 그때 제티 목사 같은 사람이 붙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영적인 걸 얘기했겠죠. 근데그 딸이 이제 도와주니까 위로가 되으니까이 소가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정확하게 봅니다. 많은 이 종교인들이나 지도자들이 이 말이죠 우상이 뭔지 종교가 뭔지 영적 문제가 뭔지를 도저히 모르고 있는 거예요. So so 하나님은 알고 있는 사람 통해서 세계를 보고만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We'll 강대국 지도자가 몰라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는 우상시대가 얼마나 무서운 건가를 모르죠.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하리라. 이 교권시대가 얼마나 무서운 가를 알아야 돼. 바우라 두리 말라 가이사벳 스라리라. 아, 앞으로 다가오는 풍랑시대가 뭔지 언젠지도 몰라요. and people don't know what is this age of storms that are going to come upon us and they don't even know when it's going to come. 그래서 이걸 막는 겁니다. and so we must block this. 자 다민족 모든 팀들 기도하세요. that all our multi-ethnic people you must pray about this. 이번에중요 제목들이 많이 나가집니다. and this time we have very important pertops being given. 기도하세요. always pray. 전 세계 흩어진 우리의 가족들을 한 가족이요 구제 대상이 아니요 삼 정말로 기업 만들어낼 전도자들이다. <목소리> 후진국일수록 쉽습니다. 상기업 만드는 데는 굉장히 쉬워요. <목소리> 확인해 보세요. <목소리> 나는 그 담당자한테 집중 들었는데요. 한국 돈 500만 원 주면 1년 내 이제 네, 축 선수 키울 수는 나라 몇 군데겠습니까? I heard directly from the director of that person, and he said that there are many nations out there that if you just pay 5000 u s d 그 o l l a r s you could raise a soccer player for their entire life. I think about it, just five u s d o l l a r s 감독, 코치 다, 있어 다 있는데 500만 원만 좀뭐일년 동안. 축구 선수를 키워내는 구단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 나라를 몇개 있습니까? 237개 나라 가운데 그러면 237개 나라 가운데 각 작은 작은 지역집 구단도 있잖아요. 절반이라고 보면 됩니다. 지역 크기다. 그러면 그 보고를 누인들나오면요 이흥규 검사 지금 지금 장하잖아요 그분이 저북이 여기 를서 성교하기 너무 좋다고 그랬습니다. Director, 이 said, said, right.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삼기업 만드는 것이 후진국일수록 쉽다 막. 이제 우리의 저, 다민족에 있는 이 가족들은 거지도 아니요그 사람들은 불쌍한 사람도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는 서밋 학교를 만들어 세계를 파고 들어가야 됩니다. 힘들고 뭐 돈들고 많은 기술 필요 없습니다. 지금 전 세계에다가 치유 학교 만들어 저들의 영적인 병을 고쳐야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 이번에 단민주 선교의 중요한 결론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시면 하나님은 반드시 이 일을 행하실 겁니다. Pray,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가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완전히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다. 여러분 움직이는 곳마다 하나님은 군대를 보내실 것이다. Go, 여러분 가시는 곳마다 허감 논새는 결박하고 따라가게 될 것이다. Go, 확실합니다. Sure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God, 우리 중요한 다민족 선교대에 알차게 하나님이 응답하심으로 알찬 사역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초대교회의 모든 족속에게 가라는 말씀이 지금까지 성취되어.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남원 때에 모든 족속 민족 땅끝 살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지구상에서 없는 일입니다 이 예물을 받아서 세계 살리게 해 주옵소서 이분들의 가정산업 현장을 증거로 교회를 증거로 삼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연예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다면적 성교 진행하는 모든 전도자들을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